여러분, 팀플, 조별과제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우리가 주변에 보면은 조별과제 때문에 고통받는 학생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당장 인스타나 SNS에 돌아다니는 조별과제 짤만 봐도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묻어버릴 수 있을까? 나는 이번 학기 버스 운전사가 되었다. 이러한 짤들이 진짜 많이 돌아다니는 걸 보면 조별과제라는 단어는 참 다양한 생각이 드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분명히 과제 때 학교에서만 볼 줄 알았던 단어인 줄 알았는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삶의 다양한 주제들로 다양한 조별과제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의 사람을 볼 수 있다고 생각되는 이 조별과제. 이 조별과제가 성경 속에서도 그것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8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은 계속해서 같이 다니시며 사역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분명 다른 사람이랑 협력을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많은 기적을 보여주실 수 있고 충분히 많은 일들을, 많은 말씀들을 전하실 수 있는 분이심에도 예수님께서는 성경 속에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며 가르치시고 함께 먹는 모습이 나옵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할지 성경 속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혼자서 하실 수 있으심에도 다른 사람과 함께 같이 나아가는 모습을 제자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하였기에 분명 부딪히는 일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부딪히는 일들을 해결해 주셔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맨날 서로 싸우고 맨날 질투하고 결국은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자 서로 흩어지고, 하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다시 한 공동체로 묶으셨고 그들은 다시 모이게 됩니다. 예수님, 그 한 분을 따르는 그 공동체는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려 이곳 저곳으로 몸은 떨어졌을지라도 그들의 마음은 예수님 그 하나로 한 공동체로 함께 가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주제는 함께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가정, 교회, 학교 등등 다양한 공동체에 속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공동체로 살아가다 보면 서로 맞는 부분도 있겠지만 안 맞는 부분이 훨씬 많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그 사람 한 명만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온 하나의 인생이 같이 오는 것이라는 말이 있는 것만큼 여러 인생들이 만나서 서로 부딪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는 서로 부딪히게 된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한 하나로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맞지 않음에도 서로 함께 갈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 주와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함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주님과 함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만 챙기지 않고 내 옆에 사람을 챙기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함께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 공동체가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것만큼 내 옆에 사람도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아프리카 윤리 중에 우분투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존재하고 너는 나를 위해 존재한다. 이런 뜻이 담긴 윤리인데요. 이 말처럼 나 혼자 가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사람과 함께 그리고 주와 함께 나아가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